아, 지워버려? 근데 얘 문 없어요, 선생님. 문 반대편에 있는데? 내가 안에다가 그 벽난로 지어줌.
음.
문 달린 벽.
근데 이거 제작하는 건 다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것저것 만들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불, 쉼터 막 거기서 골라서.
네네.
<laughs>
물 채집기는 많이 만들어 놓을수록 좋다고요?
네, 비가 잘 안 와서요.
아니, 어느 누가 이중문 만들고 뭐, 뭐 하시려고요? 이해할 수 없는 이 행동. 취소. 무슨 어이가 없네. 혹시 이게 벽난로인가? 어이가 없네.
<clears throat> 나 걸렸어. 안 걸릴 줄 알았는데. 가보자, 선수. 따라와.
고,
시프트 내리면 타지.
오, 어, 어두운데? 잠깐만. 어, 문 찾았다. 야, 저기 문 찾은.
지금 여기 어딘지도 몰라, 우리.
<laughs> 저희 너무 깊숙한 데까지 온 것 같은데.
네. 저희 어떻게 나가는지 몰라서 계속 가고 있는 거임.
어디야?
빰, 빠밤.
왜 이래, 왜 이래, 이 사람 왜 이래.
<laughs>
<laughs> 왜 이래. 어, 그리운.
어, 배에 있는 집도 완성됐나봐. 오, 개쩐다. 아들 버리고 섬 탈출하자고? 그거 나쁘지 않은데?